예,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기본적으로 용접 구조물 설계를 하기 위한 환경 설정을 배웠다 그러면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용접 구조물 관련된 명령들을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접 구조물에서 가장 핵심적인 명령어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구조용 멤버고요. 두 번째는 그 잘라내기, 늘리기, 두 가지입니다. 물론 나머지 명령어들도 중요한데 사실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두 가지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조용 멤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우리가 이제 예제 파일을 나중에 해볼 겁니다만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필요합니다. 스케치에다가 미리 만들어져 있는 어떤 프로파일들 있죠. 그걸 가져다가 이런 식으로 용접 구조물을 완성시켜 나갑니다. 이 스케치 같은 경우 어, 기본적으로 뭐 쓰리 스케치를 여러분이 하실 줄 안다 그러면 훨씬 더 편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투디 스케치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쓰리 스케치하고 투디 스케치 뭐 이렇게 조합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선분들이 하나의 스케치 내에 다 존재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 스케치에 걸쳐 있더라도, 그렇죠? 만약에 뭐 위에 이 사각형 스케치하고 옆에 이 선, 선, 선이 서로 다른 스케치에 있더라도 하나의 용접 구조물로, 그렇죠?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반드시 하나의 스케치, 쓰리 스케치 내에 모든 선분들이 다 있을 필요 없다. 그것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용접 구조물 파트에 구조용 멤버를 추가하거나 편집하거나 구조용 멤버 속성을 뭐 활용하고자 할 때 이 구조용 멤버라는 명령을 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구조용 멤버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음, 용접 구조, 구조용 멤버를 활용해서 용접 구조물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투디 또는 쓰리 스케치가 미리 작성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 그죠? 이 구조용 멤버 명령어를 실행하면 자동으로 용접 구조물이라는 명령어가 피처가 생성이 됩니다. 아하, 이 단품은 용접 구조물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업데이트도 수동으로 또는 자동으로 업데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케치를 그린 다음에 구조용 멤버라는 명령어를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은 규격, 표준 규격, 타입, 크기를 미리 지정하시고 그룹을 잡는 겁니다. 그룹은 여러 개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타입도 여러 가지 타입이 미리 존재합니다. 그렇죠? 사각 튜브, 어떻게 보면 정사각형이죠. 그 다음에 직사각형, 철제 앵글, 파이프, C채널, S빔, 그렇죠? 뭐 아이빔이라는 <laughs> 말을 쓰기도 하는데요. 자, 이런 여러가지 타입이 존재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제 나중에 작업을 해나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룹은 여러 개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그룹 내에는 선이 하나만 있을 필요는 없겠죠. 여러 개의 선분을 잡으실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 같은 그룹 내에 이 그렇죠? 뭐랄까요? 어, 구조 멤버끼리 코너 다듬기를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터로 자른 body를 체크되어 있으면 하나의 단일 body로 생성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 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격이죠. 갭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는 뭐냐면 같은 그룹 내에 어떤 용접 구, 어, 구조 멤버들 사이에 어떤 간격을 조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그룹 내입니다. 같은 그룹 내 연결된 선분 사이의 텀을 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죠? 나중에 용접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자, 갭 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다른 그룹 사이에, 그룹과 그룹 사이에 어떤 용접, 용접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간격을 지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면 마이트 형태로 자르는 게 아니라 다른 돌출 형태로 자를 이 두 가지를 지정하면 융기 허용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연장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구조용 멤버 스케치 길이를 연장할 수 있도록 허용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 이제 그 예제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뭐 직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뭐 어떻게 돌리던 <laughs> 사각형이죠. 그렇지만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어떻죠? 이렇게 수직일 수도 있고 수평일 수도 있죠. 철제관 같은 경우는 방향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쓰는 것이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프로파일 대칭 복사, 그 다음에 정렬, 요 두 가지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각도도 수동으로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걸 활용해서 프로파일을 맞춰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각도를 맞춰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프로파일 배치를 활용해서 지금 어떻습니까? 이 파란 이 선분의, 어, 선분의 어떤 끝점이 이 프로파일의 중앙하고 연결되어 있죠. 저는 이 점하고 연결하고 싶습니다. 또는 이 점하고 연결하고 싶어요. 그럴 때 이 프로파일 배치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이 말로 설명하려니까 <laughs> 좀 설명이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실제로 이제 실습을 해보시다 보면 아마 금방 이해되실 겁니다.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까만 사각형 있죠. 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하나의 그룹 안에는 하나의 프로파일 유형만 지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의 그룹 안에 사각 튜브 또는 직사각 튜브 이렇게 혼자서 사용할 수 있느냐? 안됩니다. 혼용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요, 사각형이 있는데 이쪽은 사각 튜브, 이쪽은 직사각형 튜브라고 하시면 서로 다른 그룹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밑에 새 그룹을 작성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 겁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의 그룹 안에서 프로파일 배치를 사용한다 그러면 다 바뀝니다. 아시죠? 이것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코너 다듬기 기능은요. 요 코너 다듬기 기능 있죠? 같은 그룹 내 멤버끼리만 사용할 수 있다. 같은 그룹 내. 그렇죠? 만약 다른 그룹이라면 다른 그룹끼리 하고 싶다 그러면 코너 처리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이걸 쓰셔도 되고, 나중에 이제 잘라내기 늘리기 기능을 활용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 투디나 쓰리 스케치를 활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직선 아니면 호만 가능합니다. spline 있죠. 이런 곡선들 있죠. 또는 뭐, 음, 기존에 있던 어떤 그 곡면에서 모서리 선을 따왔다. 그렇죠? 그런 선을 쓸 수 있느냐, 쓰리 스케치를 쓸 수 있느냐, 아니, 쓰리지 커브를 쓸 수 있느냐, 그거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어, 힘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spline 선 같은 경우는 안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만 난제죠. 곡면 따라서 휘는, 옷의 유선형 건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곡선 따라서 이렇게 휘는 여러가지 형태의 어떤 자유곡선 따라서 흘러가는 어떤 파이프 형태를 만들 수 있느냐, 그렇게는 안 됩니다. 솔리드웍스에서는. 그런 거라면 실제로 이제 sweep 기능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 경우 이렇게 선과 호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선분들을 이용해서 용접 구조를 만들었을 때 합치기 있죠. 합치기를 선택하면 여기 하나의 단일 body가 되는 거고요. 선택을 하지 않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어떤 여러 개의 body로 생성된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 구조 멤버를 이용해서 실제 투디, 쓰리 스케치에다가 이 프로파일을 배치해 나가는데, 프로파일의 대칭 복사, 그리고 정렬, 각도, 프로파일 배치 기능 이런 걸 활용해서 프로파일의 위치 그리고 형태, 그렇죠? 형태를, 형상을 어, 내 마음대로 이렇게 뒤집을 수도 있고 각도를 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실제 실습을 통해서 간단하게 해보고 있고요. 어, 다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이제 정밀하게 하나씩 하나씩 예제를 만들어 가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솔리드웍스에서요, 파일 새 파일 하겠습니다. 들어오죠. 저는 간단하게 윗면에다가 스케치 하겠습니다. 투디 스케치를 하나 그리죠. 중심 사각형 가지고요. 자, 치수는요 한 이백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쪽도 이백 정도로 하죠. 됐죠? 그 다음에 필렛 처리하겠습니다. 한 오십 정도로 하죠. 여기 두 부분만 필렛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yes 하셔가지고 됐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필렛 처리를 했습니다. 자, 빠져나오죠. 이 치수가 아마 어, 제가 따로 잡아내요. X 하겠습니다. 오케이, 빠져나오죠. 과구속이 된 것 같습니다. 이쪽 오십이 하나 더 부여된 것 같아요. 네, 지웠습니다. 빠져나오죠. 자, 투디 스케치 하나 그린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발을 하나 그려볼까요? 그렇죠? 자, 물, 면을 만드셔가지고 그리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스케치에서 쓰리 스케치 있죠. 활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가지고 그릴 겁니다. 자, 이 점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 쓰리 스케치에 대한 개념은 그 쓰리디 모델링 일부에 보시면 쓰리디 스케치에 대한 개념이 나올 겁니다. 일단 밑으로 쭉 내릴 거예요. 여기가 면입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고요. 제가 한번 사각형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점을 가지고 지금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죠. 그래서 탭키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면이 바뀐 겁니다. 이렇게 그려지죠. 또 탭키 누르면 이렇게 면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탭키를 이용해서 면을 바꾸는 거예요. 아시죠? 자, 취소하시고요. 라인을 가지고 그려보겠습니다. 이 점에서부터 밑으로 쭉 와야 되는데 지금 이 면은 맞나요? 아니죠. 왜? 이렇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밑으로 내리니까 내리려면 탭키 눌러야겠죠. 그래서 이 면 괜찮습니다. 노란 선 따라가면 당연히 지금 어느 방향이죠? 이렇게 본다 그러면 Y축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이 면도 괜찮죠? 괜찮습니다. 이 면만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탭키 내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라인 가지고요. 여기서부터 밑으로 쭉 그리고요. 클릭 드래그 하면 이렇게 떠, 끊어진 선들을 쭉 그릴 수가 있습니다. 클릭 드래그. 선을 그리는 방식이 두 가지 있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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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서 그리면 연속적인 선을 그리는 거고요. 클릭 드래그 하는 거죠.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하면 이렇게 반응이 <laughs> 왼쪽 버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치수 한번 줘보죠. 이쪽으로 한 백오십 주겠습니다. 주고 이 선, 이 선, 이 선, 이 선, 네 개의 선이 길이가 같다. 동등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떻습니까? 투디 스케치하고 쓰리디 스케치가 혼용되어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죠. 하나의 스케치 안에 지금 다 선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래도 용접 구조물 작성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됐죠? 자, 용접 구조물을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처음부터 용접 구조물이라고 이걸 눌러줘야 되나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구조 멤버 작성하자마자 여기에 용접 구조물이라고, 이 단품은 용접 구조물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옵션에 한번 보죠. 문속성, 용접 구조물을 보면 자동으로 용접 구조물 자동 생성 요게 체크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시죠? 그런 부분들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구조용 멤버 누르겠습니다. 여러가지 종류가 있죠. 아마 일 강을 안 들으신 분은 엔씨하고 아이에스오 뭐 두 가지 정도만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죠? X하고요. 라이브러리에 보시면 여기 있죠. 솔리드웍스 컨텐츠에 보시면 밑에 여기 weldment 있죠. 요 컨트롤 키 누르셔가지고 클릭한 다음에 다운 받으셔가지고 압축을 푸셔가지고 어느 위치 갖다 놓으면 된다고 그랬죠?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위치 될 수 있으면 요 위치죠. 기본적으로 프로파일을 관리하는 위치니까 일 강을 참조하셔가지고 요 위치에다가 꼭 다운받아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다고 저한테 전화하시면 안됩니다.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구조용 멤버 하고요. 저는 아이에스오 규격으로 하겠습니다. 타입은 간단하게 직사각형으로 해볼까요? 그 다음에 크기 보이죠? 요 실선이 보이죠? 실선의 의미가 뭐냐면 지금은 실제로 아이에스오 규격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있는데 제가 뭔가 미리 연습하느라고 두 가지를 최근에 썼다는 뜻입니다. 아셨죠? 여러분, 어, 이거 나는 이거 안 뜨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한 번이라도 썼던 규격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다시 쓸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실선 위에다 이렇게 두 개 정도 표시를 해줍니다. 자, 저는 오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이 점 오, 이 점 육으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먼저 직사각형이라고 치면 가로 삼, 팔, 어, 삼십, 세로 높이 오십, 두께 이 점 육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죠. 자, 처음부터 새 그룹 누르고 작업하셔도 되고요. 아닙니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찍으면 그냥 그룹 일이 하나 생성됩니다. 아시죠? 자, 이 선을 찍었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그룹 일이 생성이 되죠. 그렇죠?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찍어볼까요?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찍죠. 그러면 그럼 이까지 찍을 수 있나요? 이거 찍을 수 있나요? 못 찍죠. 자, 그럼 잘못 잡았으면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다시 하고 싶으면 얘 찍고 얘 찍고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쓰리 스케, 투디 스케치랑 쓰리 스케치 혼용해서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만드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삭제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다시 얘 찍고 얘 찍고 이렇게 찍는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룹 일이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그룹을 또 만들고 싶어요. 그럼 새 그룹 누르셔가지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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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룹 이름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룹 삼에는 스케치 선분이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있고, 그룹 사에도 스케치 선분이 오, 두 개랑 선 하나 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자, 그룹 삼을 찍고요. 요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코너 다듬기를 적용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좀 이상하죠? 막 겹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본다 그러면 스페이스바 누르시고요. Top 한번 보겠습니다. 선분의 길이만큼 프로파일이 생성이 다, 뭐라 해야 되나 이거예요. 구조용 멤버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쪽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어, 다듬기 하시고 요렇게 여러 형태다 그러면 마이터 끝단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절단이 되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터 끝단부터 한번 보죠. 자, 갭 일이란 게 뭐라고 그랬죠? 같은 그룹 내에서 구조용 멤버끼리의 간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갭 일이 있고 갭 이가 있는데 갭 일이라는 것은 뭐라고요? 같은 그룹 내 연결된 선분 사이, 선분 사이의 틈이다. 그러니까 연속 그룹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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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얘하고 얘 사이 갭이라는 게 의미가 있나요? 그런 건 아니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여기 간격이라, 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일 그룹 내에서 선분 코너에서의 용접 틈을 지정할 때 쓴다. 자, 그러면 용접 갭 좁으면 알겠죠. 한 오 정도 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항상 빈 곳 찍고요. 스페이스바 누르셔가지고 이런 방향을 보시면서 위를 한번 보죠. 이렇게 간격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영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트 자른, 자른 body로 뭐가 될까요? 이걸 체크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게 하나의 body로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어떤 용접 구조 및 철골 구조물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직각으로 딱 꺾여 있는, 이건 힘들겠죠? 그렇죠? 상식적으로 봐도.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웬만해서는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필요에 의해서 체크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맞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럼 나중에 이런 구조물 만들어 가지고 이 만들라 그러면, 그렇죠? 제작 회사한테 만들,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그 사람이 짜증내겠죠. <laughs> 뭘 알고나 <laughs> 이런 거 질문하냐고 그렇겠죠. 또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저도 잘 모르는데. <laughs> 그렇죠? 자, 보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어, 뭐 그런 의미입니다. 갭 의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그룹 삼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만든 그룹이죠. 그러니까 갭 이가 비활성화됩니다. 그렇지만 그룹 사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얘는 어떻습니까? 이 첫 번째, 두 번째 그룹이죠. 두 번째 그룹부터는 요걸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선분 합치기, 어, 호하고 선하고 합치, 같이 있다 보니까 이게 뜨는 거죠. 얘를 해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 둘, 세 개의 body로 생성이 되는 거고, 이걸 체크하는 순간은 하나의 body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요 갭, 요거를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간격을 말하는 거죠. 그룹과 그룹 사이의 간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이것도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각 항목의 의미를 정확히 먼저 이해를 하시고 실습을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룹 삼 번에 대해서요. 요거는 설명드렸고요. 대칭 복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대칭 복사 체크하겠습니다. 수평축, 수직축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뭔 차이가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자, 이 그룹에 대해서 그룹 삼 있죠? 삼에 대해서 저는 다른 타입을 써보겠습니다. 앵글 있죠? L 앵글로 하겠습니다. unequal로 하죠. 크기를 삼십, 이십짜리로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렇죠? 지금 어떻습니까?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어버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은 이렇게 L 앵글 타입으로 하고 이쪽은 다른 타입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OK 누른 다음에 구조 멤버를 한 번 더 실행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도 좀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대해서 다른 타입을 또 쓸 수 있냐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뭐 T 섹션을 하겠다. 이렇게 하면 크게 잡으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이 바뀌어 버리죠. 예, 그런 부분들도 좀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요. L 앵글로 하겠습니다. 자, unequal로 하고요. 크기를 삼십, 이십으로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보죠. 자, 대칭 복사 일단 해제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그렇죠? 자, 대칭 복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수평축이란 건 뭡니까? 이쪽에서 본다 그러면 원래 없을 경우에는 위로 이렇게, 이게 수평이고 이게 수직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대칭 복사하는데 수평축이라는 것은 이 수평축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던 놈이 아래로 오는 겁니다. 그렇죠? 수직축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수직축이죠. 수직축을 기준으로 해서 원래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쪽에 있었죠. 오른쪽에 있었는데 수직축 하니까 왼쪽으로 이 수직축을 기준으로 대칭 복사된 겁니다. 아시겠죠? 요 기능이 그 의미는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정렬 기능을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약간 뭐 이렇게 사선 같은 데다가 막 이 프로파일을 배치한다면, 용접 구조물을 배치하다 보면 막 이상하게 정렬이 잘 안 되는 경우 있습니다. 그럼 어떤 선을 찍어 가지고 그 선에 대해서 정렬을 잡는 겁니다. 이 선을 찍어서요. 이 선에 대해서 수평축 정렬할 수도 있고 수직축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쪽에서 본다 그러면 지금 어떻습니까? 수직축이 맞춰지는 거고요. 수평축 하면 수평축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뭐 각도를 또 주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수평축에 대해서 이 각도가 사십오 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여러가지 형태의 어떤 모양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대칭 복사, 정렬, 각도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잘못했네, 삭제 하면 되겠죠? 각도 영 도로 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갭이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파일 배치라고 보이시죠? 지금 그룹 사에 갭이 있어가지고 갭을 영으로 해놓겠습니다. 붙여놓고요. 그룹 삼에 대해서 어, 프로파일 배치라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게 프로파일이죠. 프로파일의 요, 요점이 요 프로파일의 요 코너점 있죠. 코너점이 선하고 이렇게 맞물려 있는 거죠. 하지만 프로파일 배치 누르셔가지고 다른 점을 찍으면 됩니다. 다른 점을 콕 찍으면 그 점이 이제 배치가 되는 겁니다. 또 프로파일 배치 누르셔가지고 이런 점을 찍으면 되겠죠. 자, 이런 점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제일 어, 끝부분에 가시면 사용자 정의 프로파일을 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을 찍어 놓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프로파일 배치 요 점을 찍어 놓죠. 자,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기본적인 모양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 만약에 어 나는 뭐 합류되는 지점에서의 모양을 좀 다르게 하고 싶다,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저는 똑같죠. 어, 사각 튜브를 해보겠습니다. 크기는 이십, 이십짜리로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룹 삼에 대해서는 프로파일 배치를 하니까 어떻습니까? 얘는 이 점에 맞춰져 있죠. 그러니까 얘는 다른 이 중앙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어긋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하나의 그룹 안에서는 프로파일, 프로파일 배치를 이용하시면, 그렇죠? 하나의 그룹, 요 그룹, 그룹 삼에 대해서 프로파일, 프로파일 배치를 이용하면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뀐다는 얘기죠. 근데 얘는 왜 안 바뀌느냐? 다른 그룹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바뀌는 겁니다. 알죠? 네, 그런 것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파일 배치 기능을 이용해서 다시 정중앙을 맞춰 놓죠. 자, 이런 상황이다. 그럼 어떻게 하면, 지금 요 모양이 마이트 끝단이 여기도 적용되고 여기도 적용되지 않습니까? 아, 나 여기는 좀 다른 모양을 주고 싶은데. 자, 스페이스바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는 좀 다른 모양을 주고 싶어요. 요 점 보이시죠? 분홍점. 분홍점 한번 찍어 보시죠. 지금 이렇게 뜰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나는 이런 모양을 주겠다, 이런 모양을 주겠다, 이렇게 지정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마이트 절단 body 합치기, 요게 체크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점에서 지금 합류, 저, 저, 같이 붙어있는 구조 멤버는 얘랑 얘죠. 그럼 요 L자 있죠? 노란 거, 요, 요거를 하나의 body로 합치겠다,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틈을 못 주겠죠. 이게 체크 안 돼 있으면 요걸 이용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뭐 삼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 부분만 따로 틈을 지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도 좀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어, 그룹 일 내에서 하나의 그룹 내에 이게 다 있죠. 그렇지만 이쪽하고 이쪽은 어떻죠? 다른 그룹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떤 식의 대화 상자 뜨는지 한번 보죠. 얘를 찍고요. 그럼 이게 두 개가 생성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여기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시면 어떻게 하실 수 있냐면요. 자, 한번 X 하고요. 자, X 한 다음에 구조 멤버 누르셔가지고요. 다른 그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쪽 그룹 하나 만들었어요. 새 그룹 누른 다음에 이 그룹 찍었습니다. 그럼 지금 모양이 어떻습니까? top에서 한번 보죠. 이런 모양이죠. 아, 나는 이 모양을 좀 다르게 바꾸고 싶다. 근데 얘하고 얘하고는 그룹이 서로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없는데?
같은 그룹 내에서는 아까 뭐 이상하게, 예, 뭐가 있었죠? 코너 다듬기 적용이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는 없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거 누르세요. 클릭하셔가지고 그럼 이렇게 뜨죠. 지금 얘가 순서가 일 번입니다. 얘가 이 번이고, 그렇죠? 만약에 얘를 이 번으로 하고요, 얘를 일 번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둘 다 일 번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낮추죠. 그럼 마이트 절단이 되는 겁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 개가 있을 경우 잘라내는 순서, 순위를 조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보시면 결국은 누가 잘립니까? 일 번이 순위가 높은 놈이 잘리는 겁니다. 순서가 높은 놈이 잘려나가는 거예요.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그룹의 잘라내기 순서가 같, 같습니다. 잘라내기 순서가 같은 그룹의 서로 뭐, 뭐, 하여튼, <laughs> 뭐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말이 좀 더 어렵네요. 그렇죠? 일 번보다는 일 번은 그대로 있고 이 번이 잘려나가는 겁니다. 그 얘를 이 번으로 하고 얘를 일 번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얘가 잘려나가게 되겠죠. 근데 같은 일 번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서로서로 적당한 타협을 하는 거죠. 서로 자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잘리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타협해서 만들어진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구조 멤버세요. 하나의 그룹 내에 얘 잡고 얘 잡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뜨는 거죠. 코너 다듬기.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스페이스바 위에서 한번 보죠. 코너 다듬기 할 때 마이트 절단 끝단만 있나요? 아니죠. 이것도 있죠. 요거 있는데, 자, 여기 뭐 밑에 두 가지 더 있습니다. 요거 누를 때마다 두 가지 더 뜨는데, 요 차이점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요건 어떻습니까? 선에서 딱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요, 요 면에서 딱 끝나게 되는데, 요거 누르면 이게 안쪽으로 더 침범해 들어옵니다. 침범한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음, 오케이 눌러보겠습니다. 일단 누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요 첫 번째 거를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요 면에서 딱 잘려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부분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요. 요거는 선택해 쓰는 겁니다. 융기 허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죠. 이게 융기 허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 지금 어떻습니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죠. 그렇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융기 허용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렇죠? 자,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해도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더 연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융기 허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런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해놓고 여러분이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각각의 의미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죠. 표준 규격 선택하시고 타입 선택하고 크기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룹은 여러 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룹 일, 그룹 이, 그룹 이름 자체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뭐 하다가 취소하면 그룹 삼이 될 수도 있고, 또 취소하면 그룹 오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이름은 혼자 쓰는 거니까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그룹 내에는 선분을 여러 개 잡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뭐 여기 스케치 선분을 잡을 때 하나의 스케치 아니 동일 스케치 내에 있어야만 되느냐, 그렇진 않다는 얘기죠. 스케치 여러 개, 여러 스케치에 걸쳐 있는 선분들을 쭉쭉쭉 잡아가지고 하나의 그룹화 시킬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예, 코너 다듬기의 의미 잘 기억하시고요. 어, 프로파일을 배치할 때 요 아랫부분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잡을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의 그룹 내에는 하나의 프로파일 유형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하나의 그룹 안에서 프로파일 배치를 사용하면 당연히, 그렇죠? 하나의 그룹 내에서 프로파일 배치 기능을 사용하면 싹 다 바뀌어버리는 거죠. 이게 하나의 프로, 그룹이다. 그럼 여기서 프로파일 배치를 쓰면 얘만 바뀌고 얘는 안 바뀌느냐, 다 바뀌는 거죠. 네, 그런 것들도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룹과 그룹 사이에 코너의 어떤 처리되는 모양을 변경하고자 한다 그러면 코너 처리 기능을 활용하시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좀 길었습니다. 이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또 용접 구조물을 하나씩 하나씩 설계 나가는 겁니다. 실제로 뭐 자꾸 하시다 보면 이게 의미가 뭔지 조금은 조금이라보다는 <laughs> 확실히 이해됩니다. 그렇죠? 나중에 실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때 또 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